<laughs> 됐다. 아니, 왔다 갔다 하네, 계속. 됐어. <laughs> 저도 구합니다. 아이고. 이번에 유튜브 사람으로 지내볼까? <laughs> 500 귀여워 맞을래? 왜 하티하티님 생일이야? 열손 생일 축하받는 스케일이 좀 다른데요? 사람이 하도 많아서. 저도 축하해주세요 한 다음에 <laughs> 그러라고. 뭐야, 티몬데 방금?
은근 많이 차는데?
좋은 곳에 쓰세요.
네 칸 차요, 네 칸.
제 레벨 31이 들어간 칼입니다.
우와! 헉, 감사합니다.
야, 이 버러지야.
왜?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이름이 버러지.
주희 씨는 참지 않아. <laughs> 주희 씨는 참지 않아.
아니, 이름이 버러지. 이름이 버러지예요.
<laughs> 아니, 그렇다고 <laughs> 그렇게
주인은 안 참아. 주인은 안 참아.
아니, 이름이
말할
살이에요.
저요?
눈물이 나네요.
저 영장이랑 동갑이에요.
아, 마두씨,
아, 다른 통
와, 생일
그래요?
파는 사람이 없어.
축하드려요.
제가 영장한테 영장이랑
아다른.
제가 생일 선물 드릴게요.
반말하거든요, 마두씨.
맞다.
네네네.
저는
하티님.
아, 그래요?
마카오톡 최고야. 민심 너무 좋아.
제가 제일 아끼는 후렴가입니다.
<laughs>
진짜 제가 제일 아끼는 거예요.
두목님이랑 갈게요, 두목님.
아, 좋아요.
마을에선 조심히 먹어야겠다.
네네.
감사합니다.
마동님.
네네네.
고마워요. 약탈검 제가 이거 야무지게 다시 드릴게요.
꾸야님.
아, 근데 안 주셔도 돼요.
자, 아이고. 어디지?
그래요?
하티님.
이거 드릴게요.
이게 뭐죠?
제
이것도 선생님 영어 닉네임 뭐예요?
지도랑 그 완전 개풀템이야.
내가 바로 야미.
진짜?
그 영장이 그 4개의 칼을 줬는데 제가 그걸 다 합친 거거든요.
4개가 완전.
아, 지금 가족들 다 자고 있어서 마이크를 크게 안 하고 있습니다.
꾸야님 어디?
좋은 곳에 쓰세요.
님 고마워요. 저희 강해져서
아, 저 지금 낚시터 꾸며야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파이팅 하세요. 바이 바이.
없어요.
바이 바이.
아, 바다랜.
야, 너 엔더 가고 싶어? 아니면은 워든 아니 지옥 가고 싶어?
템 좀 줘봐라.
아니 줘봐라는 반말이고요.
템 좀 줘봐라. 몇 살이냐?
파티 하세요.
아, 준이 일로 와봐요.
몇 살이냐? 딱 대라. 잠시만, 나 이거 좀 바꿔. 꾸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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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주세요.
여기요.
눈물이 나네요. 감사합니다.
마이크 안 되십니까?
아니요, 저 연습, 저 그렇게 많지 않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웅씨.
제 새 생명을 드릴게요.
진짜요? 저 주세요.
아니 미친, 이거 왜 나한테 들었어?
버릴게. 하나, 둘, 셋.
헐, 뭐야 이거?
하티님이 먹었다.
셉티안.
나도 스킨 갖고 싶다.
셉티안 스킨 내 건데.
네.
방금 나 누구랑 말하고 있었는데?
응. 이거 빨리 내놔.
이거 진짜 수입 인싸템.
내 생일 선물.
아버님이 굉장한 분이시네.
그니까.
뭐야, 치호님이다. 오랜만에 본다.
안녕하세요.
전 알지만 치호님은 잘 모를 거예요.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떻게 찾는
지돌님 꼭 클릭한 다음에.
안녕하세요.
제 이적 전에 갔어요.
진짜요?
네.
야, 너 그거 뭐야?
반갑습니다.
그 뭔데,
놀러와, 사람 많아. 놀러와 주세요.
그러게, 오메 어디 갔지?
좋아요.
오메야.
애들 어디 갔어? 우메 씨 어디 갔어?
오메 혹시 감옥 갔나?
뭐야? 어디 갔지?
감옥?
혹시 감옥 갔나? 왜 없어졌지?
돈. 나 누구랑 얘기하고 있었지? 아, 뭐야, 밍미 못생겼다.
혹시 감옥?
밍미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오메야, 너 감옥 간 줄 알았잖아.
야, 너 왜 안 가? 야, 너 왜 안 가?
너 없어져서 나 너 감옥 간 줄 알았어.
사방이 적이긴 한데 항상 감옥에 가진 않아.
그러니까 주세요.
피 말리는 괴부업체인데?
여기요? 트위치? 아니 괴부업이라뇨. 저는 돈을 빌리고 안 갚을
아, 거기 우리 집도 있잖아.
뭐야 이 멍청이.
돈을 빌리고
잠수 중인가?
강탈이죠.
버드님이 따라오랬다고?
강탈하러 온 거예요, 전.
정말로 이건 아닌 것 같아.
부사장님?
진짜 너도 고생 심했겠다.
진짜 에바야, 에바야. 진짜 에바야.
여기
진짜 이건 에바야.
근데
1대1 떠서 이기시고 가져가시죠.
네. 저희 싸워요. 어디 가서 싸울까요?
아닌데?
장거리 할게요.
꾸야야.
갑자기 좋은 조화 제안을 해주시길래.
로시님 존나 세.
예? 아니에요.
로시님 잘해 마크.
아니에요. 무슨 소리세요?
그러면 저희 대장님이랑 1대1로.
우와. 뭐야? 고객님.
근데
캐릭터 겁나 귀여운데요?
가 아닌 경훈 오빠라면?
<laughs>
<laughs> 장난 장난.
진짜 진짜 귀여운데.
저는 오히려 바닐라 마크에 좀 익숙한 편이라. <laughs>
넌 뭐냐?
그것도 맞긴 하지.
너 뭐냐?
에이 근데 같으면 내가 지죠.
뭐냐? 뭐냐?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겸손이 아니라.
왜 다 죽어가세요?
로시님 나중에 내 지갑에 2만 원이 생긴다면 그때
예.
아침에만 한다며요.
사장님한테 다 들어가서 없는 거 아니?
아, 왜 안 갔어요?
아니.
뭐야? 어디 갔던 거야?
알겠습니다.
저요?
기억할게요.
껐다 왔는데요.
우리 나중에 놀러 가는 거다 인다.
선물.
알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친구 만들어놨어. 나중에 뭐든 가자 뭐든 엔더 가자.
아니 어딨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돈을 벌어요.
눈이랑 코랑 붙어 있는 애다. 아 코가 아니라 입이다.
따고 그만해.
난 지옥에 간다.
뭐예요? 이것도 취향템이에요?
이것은 닭 날개라는 시장 아이템입니다.
이거 날개.
제이님 돈 좀 있어서 아니 관리자잖아.
놀래라.
아 잠깐만.
관리자한테 돈 뜯는 라러시다. 돈 뜯는다 돈 뜯는다.
뜯을 순 없는데. 기다려봐.
어디로 가야 돼?
트위치로 가.
일단. 슝. 어우 씨. 청크 경계선 때문에. 뭐야 왜 계속 눌러지지?
뭐야 피리씨 수선책 있어?
어? 뭐야 방금? 왜 바보? 바보 아니야? 낯선인데?
걔 바보인 줄 알았네. 아니, 지상님이 가다가 갑자기 물에 빠졌어. 나 바본 줄 알았어. 진짜 걔 바본 줄. 라고 할 뿐. 일단 붙이면 역시 떨어진다. 동시에다 둬야겠다. 이것도 잠시 밑에다 둬야지. 가야 되니까. 어! 아, 깜짝이야. 아, 내 불 안 밝혀놔가지고. 님들 내 나머지 상자가 사라졌어. 알겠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님들 이거 뭐야? 짬뽕이야? 아, 지옥 가는데 굳이 좋은 템. 근데 나 마크 1층에는 1층에 내가 화를 놔뒀나? 화를 1층에 놔뒀나? 원래 루나월드에서? 아니었어? 아, 지하야? 지하로 옮겨야겠다. 여기 2층에 따야겠다. 2층. 아래에다가 그거 할 거거든. 아래에다가 농장. 어씨, 개새끼. 어? 어? 아! 어? 어? 아니! 아니, 미친놈아! <laughs> 아니, 미친놈이. 됐다. 죽었다. 물을 싫어하는데 날 죽이기 위하여 여기까지 온 거였어? 일단 대충대충 해놓자. 생기지만 않으면 되니까. 아휴.
<laughs> 너무 대충이라고요? 있지. 어차피 이거 다 뜯어낼 건데 뭔. <laughs> 아, 근데 생각할수록 어이없네. 아니, 지옥권을 왜 나한테 쓰신 거지? 아니, 어이가 없잖아. <laughs> 아니, 어이가 없잖아. 그니까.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가지고. 왜 이렇게 어둡지? 우리 집? 진짜? 왜 이렇게 어둡지? 가운데 여기 없어서인가? 왜 이렇게 어둡지? 아니 근데 그래도 어두운데? 그니까 엄청 어두워. 와, 이래도 어두워. 그늘졌다고? 왜 이렇게 어둡지 진짜? 나 콧구멍도 안 들어졌는데? 미간에도 해주고. 야, 포드 이 개새끼는 가자고 한 지 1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난 안 되겠어. 자러 가야겠어. 너무 피곤해. 내일 갈래.
야, 이 새끼야. 아니, 기야. 아니, 저기요. 한 시간이 지났어요. 내일 가자. 내일 오후 4시에 오셈. 아, 울글지. 아, 찾기 쉬워서. 나 울리지. 어? 아. 리더 보면 바로 있음. 지도, 아니, 이게 핑이 사라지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잘렸다고? 잘린 거 아닌데? 어? 그러네. <laughs> 아, 언제 와, 백조 언니! 그럼 나한테 부동산권을 주든가. 뭐야, 이 사람 내 집 침범했어. 어, 그러네. <laughs> 나 귀걸이도 해줬어, 님들. <laughs> 귀걸이, 여기. 귀걸이 보여? 야, 이 포도놈아! 아니, 길이 없어, 여기. 밑줄 뒤 역하가 뭐예요?
이 강주이,
어딨냐, 이 새끼.
너 집 어딘지 모른다고.
어, 깜짝이야!
Hi.
깜짝이야! 아니, 세상님. 방금 퍼드가 디코로 말했는데 갑자기 세상님이 나타나서 깜짝 놀랐어요.
여보세요?
잠시만요. 아?
너 집이 어딘지 모른다고.
아니, 진짜. 아니, 어떻게 이걸 모르지?
아니, 너 집이 어딘데? 3, 4 중에 어딘데?
3, 4? 아!
아프리카 트위치.
타임, 아프리카지.
아프리카에서 지도 보면 바로 있는데 이걸 모르네.
아프리카에서 지도 보면 어딘데?
이걸 모르네. 바보네.
어딘데?
지도를 당겨봐. 그럼 내가 있어.
표정 관리.
<laughs>
이건 어디 넣을까? 여기?
누나, 내일 가자, 내일.
아, 내일 가자고? 저기요? 야, 개. 저기요.
왜?
저한테 내일 가자는 거임?
아니요? 한 명 도구했는데요, 새싹이 누나.
아하, 아니 나한테 웬일로 누나라 해가지고 뭐지 이 새끼 이랬는데.
<laughs> 넌 누나 아니지.
씨발놈의 새끼. 아야, 그럼 내일 가자 그러면. 나 피곤하다.
아니 어딘데?
아니 지도를 봐. 그럼 여기.
아니 지도를 봐도 안 나온다고 이 사람아.
아니 누가 봐도 내 얼굴. 아니 얼탱이가 없네.
아니 뭐 틀린 그림 찾기도 아니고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를.
아니 북쪽에 바다 쪽 봐봐.
아니 북쪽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아니 누가 봐도 여기. 아니 얼탱이가 없네 이 사람.
아니 내가 아래 아니 딱 보면 보인다길래 그냥 스폰 근처인 줄 알았지. 맞아 아니야?
몰라.
맞잖아.
아니야. 일로 뭐야. 이 지도 봐봐.
어.
지도.
아니 그러니까 지도를 보면은 알겠는데 내가 북쪽을 안 보고 그냥 땅을 쳐다보고 있었다고 저 스폰 근처에다가.
얼탱이가 없네.
다시 문 열어주고.
우리 집 그래도 있는 건 다 있음.
별론데 이게 뭐야 이게.
아래도 있어.
아래 좋다.
아직 공사 중이야. <laughs> 아니 인젠 <laughs> 공사 중.
이, 아니 너 혼자 살아?
혼자 살지.
이 남자친구도 구하고 그래야지.
너 혹시 맞을래?
왜?
어딨냐 이 새끼. 여기 있나?
올라갔는데?
아 올라갔음? 아 얘 내려가고 있었네.
일단 그러면 오후 4시에 와볼게 내일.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일어날 수 있도록 노력할게.
그게 뭐야 너 4시에 보자면서.
님들 깨워주셈. <laughs>
열어주셈.
알았어 나가봐. 근데 진짜 이빨 진짜 한 대 쥐어박고 싶다. 아! 오케이. 응, 내일 4시에 여기로 오셈.
네가 오셈.
죽여버릴 거야.
아, 내일 오후 4시에 그 템 다 챙겨서 저기 스폰으로 오셈.
<laughs> 오케이.
아, netherite 캘 줄 알아?
당연히 알지. 나 침대도 그래도 많진 않지만 있어.
뭐가 있다고?
침대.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해무리는 어디 갔냐?
마티님. 아. 마티님.
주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시죠?
저 그냥 이제 끌려고 하는데 한번 구경 왔어요.
어?
<laughs> 네? 이제 끌 건데 한번 구경 왔어요.
끄기 전에 구경 오셨다고요?
네. 자, 여기 생일 선물.
뭐야?
많죠, 많죠.
감사합니다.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제가 나중에 집에다 꼭 달아놓을게요.
좋아요.
여기서 이제 종료하시면은 이제 같이 쉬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농담.
저 후량가 있어요. <laughs> 깜짝 놀랐네.
안녕히 가세요.
네, 자러 가지. 새싹님!
아, 주인님!
이거 먹으세요.
이거? 아, 이거 후량가다. 안녕.
나 너무 피곤해. 안녕, 님들. 나 너무 피곤해. 나 너무 피곤해. 나 너무 피곤해. 안녕. 잘 자. 태무리는 왜 안 자는지 모르겠지만. 안녕.